십이월 십이일 월요일 날마다 주님과 함께 십 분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이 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영원한 문아 열려라, 새 임금 들어가신다. 만왕의 왕이 오시니 만민의 구주시로다. 내 마음 문 곧 열어라, 내 사사로이 그치고 그 나라 이루도록 주 계실 성전 삼으라.
사랑을 베푸사 늘 동행하여 주소서.
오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이 장 육 절입니다. 또 유대 땅 베들레헴아, 너는 유대의 고을 중에서 가장 작지 아니하도다. 네게서 한 다스리는 자가 나와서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리라 하였음이니이다. 아기 예수님이 마구간에 태어나신 마을 베들레헴은 구약 성경에서 일컫는 다윗의 탄생지이자 야곱의 아내 라헬의 무덤이 있는 곳이라는 점에서 유대교의 성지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 일컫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지라는 점에서 기독교의 또 성지이기도 하죠. 팔레스테이, 팔레스타인에 위치한 읍으로서 인구는 이만 오천 명가량이래요. 그렇게 크지 않은 읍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오늘 말씀은 그 작은 마을 베들레헴에게 이야기를 건네는 장면입니다. 마을을 의인화해서 말을 걸고 사람에게 하듯이 대화하고 있는 장면이에요. 유대 족속 중에서 위치와 세력에서 작은 에브라다 지파가 사는 땅이지만 커지려고만 하고 높아지려고만 하는 이 세상 만물 중에서 작은 마을, 보잘것없는 마을을 택하시고 또 높이 높이 올라가려고만 하는 인간들 중에서 연약한 족속의 땅을 택하셨다 하는 것이 오늘 이 베들레헴에게 주는, 베들레헴에게 건네는 음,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작은 마을 베들레헴을 당신의 출생지로 정하시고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연약하고 보잘것없는 인생들을 오늘도 긍휼히 여겨주시고 또 무한히 영원히 선택해 주시며 또 사랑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에서 베들레헴에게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너는 작다고 낙심하고 있는 마을이지. 그러나 너는 작지 않아. 너에게서 큰 자가 나와서 네 모든 이스라엘의 목자가 될 것이니까 절대 기죽지 마라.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어, 드라마 중에서요, 나의 해방일지라는 드라마가 있습니다. 이 드라마에서 어떤 장면이 나오는데요.
그 주인공 중에 한 사람인 등장인물이 커다란 엄청 비싼 외제차를 얻게 되었습니다. 돈만 많다고 살 수 없다라는 그런 별명이 붙어있는 으리으리한 어마어마한 고급 외제차를 얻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등장인물이 너무 신이 나고 또 너무 감복해서 그 차를 얻고 난 다음에 신바람이 나서 자기 친구들을 이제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자랑을 하는데요. 그 중에 한 친구가 그 소식을 듣고 이제 자기 차를 몰고 온 거죠. 그 으리으리한 외제차 옆에 그냥 평범한 그 소박한 자기 차를 조심스럽게 세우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 행여라도 그 털끝 하나 건드릴까봐 조심조심 자기 차를 이렇게 세워요. 그리고 차에서 나와서 그 외제차를 한참 넋이 빠져서 감탄하며 쳐다보고 있죠. 그리고 나서는 그 옆에 서 있는 평범한 자기, 자기 자동차, 자기가 타고 온 그 자동차를 쳐다봅니다. 그리고 자기 자동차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야, 기죽지 마. 괜찮아, 임마. 이렇게 자기 자동차를 달래주더라고요. 오늘 <clears throat> 이 성경의 화자가, 화자가 이 베들레헴에게 한 말도 그런 뉘앙스의 말이었어요. 어, 혹시 여러분은 스스로를 어떻게 여기고 계시나요? 자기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고 계신가요? 이 우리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통해서 하나님이 바로 이 나의 삶, 이 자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다른 어떤 것도 아닌 나의 있는 모습, 이 삶, 나의 현실, 나의 모습, 이것을 통해서 있는 그대로의 하나님께서 역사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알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가 처해져 있는 이 현실이 하나님의 뜻이고 나의 이 모습 이대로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렇다면 우리 이 모습, 우리의 현실, 있는 그대로를 사랑할 수 있게 돼요. 그런데 내가 많이, 만약에 아, 더 잘해야 돼 이렇게 스스로를 채찍질하고 있다면, 아니면 나는 진짜 상대적으로 상대평가를 스스로에게 하면서 너무 못난이 자화상으로 기가 죽어 있다면, 또 내 스스로가 너무 작고 보잘것없이 그렇게 여겨지고 있다면 오늘의 말씀이 어, 우리에게 들려주는 이야기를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작은 이 베들레헴이 기죽어 있을 때 이 성경의 말씀에서는요, 베들레헴에게 아니야, 너 절대 작지 않아. 세상에서 가장 고귀한 그리스도가 너에게 계셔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작은 마을 베들레헴은 세상에 구세주를 안아주었던 너무나 소중한 마을이었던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도 어떻게 보인다 해도 스스로를 상태평가해서 평가질을 할 필요가 절대 없는 거죠. 우리가 겉으로 어떻게 보인다 해도 절대 기죽지 않아도 될 이유는 우리 안에 소중한 보배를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바로 아기 예수님께서, 성령님께서 우리 안에 계시며 우리는 성령님을 담고 있는 그릇입니다. 그리스도의 성전입니다. 그리하여 구원받은 진정한 우리의 본질은 보석같이 내면으로부터 빛나고 있으며 영원하며 강하며 무한하게 빛나고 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낮고 낮은 곳으로, 가장 작고 작은 곳으로 연약한 아기의 몸으로 오신 하나님의 성육신 예수님, 그 자비와 그 깊은 겸손과 사랑의 하나님을 오늘도 묵상하고 마음에 새기며 우리 또한 작은 우리 자신의 인생 가운데 가장 아름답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를 무한 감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